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성북구 와보숑 에프엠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아, 참으로 짜시시면 살인도 면한다는 속담이 있지요. 그런데 세상이 빠르게 발전한 탓인지 보편적으로 성질이 급하여 일을 그르치는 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성경 말씀도 있는데요. 그런데 그 반대로 다 듣기도 전에 툭 튀어나오는 말투 때문에 오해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우리 멤버님들 오늘 차분하게 인사부터 나눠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하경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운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아, 차분해. <laughs>
안녕하세요. 종암동의 남자 송우현입니다.
네.
따뜻한 차분한 목소리로 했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느긋하자고요. 네. 자, 오늘도 칭찬합시다 시간인데요. 누가 해주실래요?
저요.
네.
네. 아, 칭찬은요.
네.
아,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여기 하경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오, 예,
네.
네.
예. 칭찬할 거 많죠.
아유, 부끄럽습니다.
예.
네네.
<laughs>
몇 년 동안 서울 꿈의 숲에서 아침 체조도 하고 에어로빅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노인네들을 많이 가르치고 있고 그 외에 좋은 일을 많이 하세요.
네.
아.
너무 몇 년 동안 일을 많이 하시니까 칭찬받을 우리의 자부심이죠.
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대단하시네요.
네. 우리
웃음 치료도 하잖아요.
네.
모두 박수 쳐주세요.
예. 오, 옆에다 두고.
와.
네.
네, 옆에 놔두고 멀리 갔어요.
<laughs> 진짜 자랑할 만해요.
네.
네네.
아유, 아닙니다.
예, 좋은 일을 많이 하시잖아.
아무나 못해.
<laughs>
네, 좀 어, 차분하게 일을 잘하면 칭찬받는데요. 음. 여러분들의 성격은 어떤 편인지, 급한 성격 때문에 생겨났던 뭐 에피소드라든가 또 다른 사람이 급한 성격 때문에 내가 받았던 피해 뭐 어떤 거라도 얘기해 주실래요?
저는 어떤 것 같아요? 성격이 급한 것 같아요?
아니.
급할 땐
그렇죠.
응.
급하고 느긋할 땐 느긋하고.
느릴 땐 느리고.
<laughs>
이럴 때를 표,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꿀벌과 같은 것.
아, 그렇지.
<laughs> 예, 어, 우리가 이제 강의하기 전에 이렇게 있을 때 <laughs> 보면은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네.
<laughs> 태어난 곳, 태어난 곳이 사투리, 어, 시골이라서 <laughs> 어쩔 수
벌, 벌과 함께 사실 때는
그럼요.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 그게 오히려 정감이 있어요.
네. <laughs> 예. 강의하기 전에는 차분히 앉아 있다가 앞에 나가면은 이렇게 열정적이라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같이 있는 강사들이.
어,
예, <laughs> 그래. 그런 걸 보면은 차분하기도 하고, 어, 때에 따라서는 급하기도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음, 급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같이 사는 남자가 되게 급해요. <laughs>
아침.
예, 그래서 가끔 음, 아유, 덩달아 화가 나기도 하고 <laughs> 아우, 조금 한, 한 박자만 늦춰서 좀 생각하면 될 텐데, 예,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하, 정말 그거 보면서 나는 저래야지 않아야지 해야 되는데 같이 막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성격이 또 혈액형이 둘이 똑같이 에이비형이라서
음.
어.
네, 그런 경우가 있어서 예, 좀 차분한 사람 옆에 있어야지 <laughs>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음, 똑똑한 사람들이구나.
그러니까 둘이 곁들여서 만나야 그러니까 조화가 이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런 거 서로 장단점을 보완해서 이렇게 좋은 경과, 결과가 나는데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우리 그 시집이 다 급한 성격들이에요. 열이 많으신 분들이라서 와, 그렇게 빨리빨리를 요구하시는 거는 제가 큰 며느리인데 시골에 내려가면 식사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조용히 저보고 제가 저는 느리게 먹거든요. 꼼꼼히 천천히.
천천히 해.
근데 귀에다 대고 우리 시아버님이 얘 며느라 좀 빨리 먹어라.
아, 어,
그럴 정도고 또
어.
아우.
남편은 저하고 보조를 못 맞춰요. 제가 뒤에 쫓아가기 바쁘고
아, 우리 연드롱 쌤.
어.
예.
와 벌써 이렇게 보-, 돌아보면 벌써 저기 가 있고 아 뭐 어하고 이런 생활을 몇십 년을 같이 하다 보니까 저도 성격이 급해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살다 보니까 네,
아, 맞춰서 따라가죠요.
맞아요.
따라가져요.
오히려 한쪽이 느긋하게 더 빼야 되는데.
근데 우리 집 양반이 이제 칠십이 넘었거든요. 이제 은퇴하고 이제는 느긋해서 방에서 안 나와요.
어.
<laughs> 내가 정말 차라리 급한 성격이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느려, 느려 터져요 아주.
음.
아.
그래서 지금은 또 답답해요. 이게 바꿔지네요. 저는 지금은 아주 빠리빠릿합니다. <laughs>
<laughs> 또 이영수 선생님은 성격이?
예. 저는요, 굉장히 느릴 것 같죠.
네.
네.
근데 굉장히 급해요.
어,
아.
네, 부지런해요.
그러니까 그, 예, 부지런해.
맨날 일찍 오잖아. 어디.
잠시 뭐 늦는 것도 못 보고
맞아.
음.
뭐 어디
어.
맞아.
지각하는 거 못 봐요.
그리고 공부 미리 다 해와.
예. 아, 그러니까 나름대로 <laughs> 나름대로 열심히 하여튼 예, 다 하고
<laughs> 어, 나름대로. 컨닝 페이퍼. <laughs>
음.
있는데 굉장히 급한데 가장 그거 하는 거는 또 돈 낼 땐 더 급해요.
음.
아, 먼저 내.
예, 아니 그게 그냥 느긋해도 되는데 그냥 왜 내가 빨리 내야 되는 마음이 편하니까 빨리 가서 내서 손해가 너무 많더고요.
음.
아이고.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손해가 많은데 아,
아, 근데요. 그거를 우리 회장님이 칭찬하셔요.
아니야, 웃자고 하는 소리지.
<laughs>
아니
<laughs>
예.
웃자고 손해가 많고 하여튼 그래서 나는 행복하고 보람을 느껴요.
어. 어. 베풀어 주시는 성격.
왜, 외유내강이라고 왜
나는 예, 음,
아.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예,
바깥으로는 굉장히 남이 보기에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속에서는 정확해요.
어.
음.
굉장히 시간도, 시간도 잘 지키시고.
전부 다 아주 그냥 내성적이고 그것도 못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그런 거는 너무 빨리 해.
음.
근데 손해겠어요? 행복하겠어요?
행복해요.
어, 본인은 손해나고 남들은
<laughs>
네.
행복하고.
아, 아 그래도 또 보람은 있어요.
<laughs>
네, 그런 문제가 있죠.
네.
네.
우리 송호연 선생님은 성격이 어떠세요?
어, 저요? 저 엄청 급해요.
음.
<laughs> 그러니까 성격이 말도 급해요.
말이 급해요. <laughs>
<laughs> 지금 많이 천천히 느려진
맞아. 예.
많이
많이 하는 거야.
거예요.
좋아졌어요.
여러분들이 지금이 소중해 방송을 무려 몇 년을 들어보신 분 알겠지만 방송 초기 땐 이거보다 말소리가
네.
맞아, 맞아.
맞아.
세 배가
그럼요.
맞아.
빨랐습니다.
전에는 못 알아들었어.
네, 맞아요. 음.
어.
<laughs>
그래가지고 남순쌤이 대놓고 예전에 한번 지적하신 적이 있어요.
너무 빠르다고.
지적 많이 했죠.
아이고 송쌤 다 좋은데 말이 너무 빨라요.
<laughs>
<laughs>
좋아졌어요.
네.
근데 이게 확실히 이제 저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이제 속도가 이제 느려지는 수밖에 없나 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십 대 때는 그 이십 대 객기였던 것 같아요. 뭔가 빨라지지 않으면 불안하고 빨라지지 않으면
그렇죠.
남에게 뒤처지고.
뭐 뒤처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말에서 드러났던 것 같아요. 항상 일 같은 것도 좀 빨리빨리 처리해야 하는 버릇이 있고, 맨날 와보숑 할 때도 제가 버릇 아닌 버릇이 편집을 좀 약간 겨, 기한을 만약에 일주일 주면은 옛날에는 한 진짜 무리해서도 막 이틀 삼 일에 막 끝내는 버릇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니까 몸이 정말 박살이 나더라고요. 몸이 안에서부터 문제가 <laughs> 생기더라고요. 몸 안에서부터. 그래가지고 요즘은 조금 기한에만 맞추면 되니까 천천히 좀 작업하자라고 해서 약간 조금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근데 머리 좋은 사람이 대개 보니까 머리는 빨리 돌아가고 입이 빨리 돌아가질 못하니까 말이 더듬어지고 어눌해지고 또 글씨도 막 마음,
맞아. 맞아. 맞아요.
후다다다다다.
마음하고 달리 막 글씨를 쓰려면 개발세발 돼요.
맞아요.
엉터리로 써져 막. 그렇다고 해요.
네.
예.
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우리 또 앞으로 다른 후손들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안 좋았다 한다는가. 한번
그냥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게 습관이 돼야지.
습관이 돼야 돼.
예, 그래서 좋은 습관이 돼서 좋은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어, 좋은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음, 저, 제가 젊었을 때는 저 노인네들이 왜 이렇게 천천히 걷고 계단도 못 올라가서 왜 저러고 있을까 하고 답답해 했었거든요.
어. 맞아요.
음.
근데 역지사지라고 내가 이제 나이, 나이 들어 보니까 이해가 되겠더라고요. 지금 이- 인공관절하는 사람도 많고 허리
어.
네.
맞아요.
아파서 정말 거꾸로 내려오는 사람도 많아요. 계단에서. 아, 내가 이제 그런 상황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젊은이들도 이제 늙으면 다 이해를 좀 해 달라는 얘기예요.
어, 맞아요.
우리 시니어들이 천천히 걷고 자리에 자꾸 앉고 싶어 하고 그런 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예.
늙어보면 다 압니다. 역지사지 생각해 보세요.
맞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우선 나는 젊은 사람들한테 자기 성격과 자기 자신을 알라고 알아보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나는 뭐 성격이 어렸을 때 그래갖고 모든 걸 못 폈지만 일단 내가 뭘 할 수 있나, 해갖고 추진력 있게 밀어붙이고 뭐 환경과 모든 걸 고려해야 되겠죠.
네.
무조건 할 수 있는 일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미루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을 다 그때그때 따라서 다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네, 옳습니다.
저요?
네, 올해는 안 살았지만 그래도 어, 경험이 있잖아요.
어. 저는 그래도 경험을 이십 대 친구들한테 조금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뭐냐면은 이십 대 친구들이 아직은 좀 부족한 거가 두 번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요즘 이제 숏폼 시대가 되고 릴스 시대가 되고 이렇게 되면서 물론 이제 막 요즘 막 도파민 이렇게 그 중시 막 한다고 막 그렇잖아요.
음.
근데 아주 가끔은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내지르는 거와는 별개로 좀 약간 한 번 멈춰서 생각해볼 여유도 필요하다. 물론 이제 이십 대 때 그거 안 돼요. 이십 대 때 워낙 또 혈기도 남녀 똑같거든요. 혈기 왕성해서 이렇게 <coughs> 그런 거는 있는데 그러다가 가끔 좀 대형 사고를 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게 뭐 유명인이건 아니건 상관없이 그래가지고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가끔은 좀 멈춰서서 생각해보기.
아, 좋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뭐 극단적으로 뭐 어떤 분들 뭐 숏폼 릴스를 끊는 게 좋다 얘기는 하는데 그게 요즘은 또 쉽게 되진 않아요.
네.
왜냐면 내가 안 보고 싶어도 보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뭐 약간 조금 천천히 생각해보는 것들을 연습해보는 것. 그거를 이십 대 중반 이후에 때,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중반 이후 때 해보는 것.
아.
예.
요거 급한 성격하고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하고 맞는지 모르겠지만 뉴스에 보니까 아버지 오십 대 가장이 일가족을 다
네.
음,
죽여,
아,
어.
죽였어요. 그게 자기가 빚더미에 앉아서 그거는 아닌 거란 생각이
음, 사고 치고 이런.
말도 안
들어요.
아니죠.
되지.
그쵸?
아니죠.
그럼요.
그 힘을 갖고 차라리 더 생각해 봐야지.
그러니까는 한 번 더 생각해 보라는. 예.
그럼.
음.
그리고 그 아이들의 인생이 있는데 그 아이들의 인생을 부모가 부모가 됐다고 죽이는 건 아, 그걸 그럴
그럼. 다 컸어. 다 큰 애들도 다 죽인 거야.
그럼요.
수
그거는
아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사람을 한번 이렇게 뭐 뭔가 일을 저지를 때는 꼭 생각을 한 번 더 해보라는 얘기
정신병자지. 그럼.
예.
해보 해주고 싶어요.
진짜 옳은 말씀이에요.
어, 예.
예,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요즘 끔찍한 일이 너무 많아요.
네, 많아요.
네, 맞아요. 누구든지 살면서 자기가 잘 못하려고 또는 죄를 지으려고 또 일부러 실수를 하는 사람은 없죠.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무슨 일이든 핑계는 있을 텐데요. 급한 성격 때문에 뒤돌아서서 변명이나 핑계를 찾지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편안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물러가십시다. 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느긋하게 편안하게.
건강하세요.
<laughs>